뭘 큐야, 뭘 알려주고 큐를 해야지, 뭘.
아니, 저 기사 보고 제목 알았잖아요.
어?
기사 보고.
나도, 나도.
세차장 여기.
지들끼리 다 마음대로 정해놓고 세차장이라고 그래놓고.
아, 근데 그거를 왜 일월 달에 하는 거예요? <laughs> 죄송하지만 자동 세차장으로 바꿔주면 안 돼요?
<laughs> 결국에는 뭐야, 이게.
아, 출연진들 그거 뭐지? 이미지 세탁일걸요? <laughs> 아, 걱정이네.
너 뭐, 뭐가 걱정이야?
아, 제가 곱게 자라가지고 이런 거를 제가 뭘 손에 물 묻혀본 적이 잘 없어가지고 이게. 아니, 근데 보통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이렇게 만들 때 그 출연진들이 잘하는 걸 보통 하지 않아요?
음, 맞아, 그러니까.
근데 저는 세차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.
그래. 아, 근데 니네들은 진짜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.
네.
그러니까 내가 니네 이장일제도 솔직히 얻어 걸렸지, 그게.
아.
니네 기획력에 비해서 잘 된 프로그램 아니야. 그리고 이건 뭐 기본이니까.
예.
네, 이건 기본이죠.
예.
네.
한 분은 요, 요걸로 이제, 이렇게, 예, 이렇게.
네. 아, 그걸 끼우는 거구나. 성규, 네가 이거 풀어.
네.
예. 그리고 한 번은 이거 빠시면 돼요.
뭘로 빨아요?
이거, 이걸로.
아우, 잘 됐다.
아, 잘 됐다.
<laughs> 아니야, 아니요. 저는 형이 말씀 주셨으니까.
나는, 나는 다른 거 줄 줄 알았거든, 나한테.
예, 저는, 저는,
어, 이것도 빨아서.
이제 본격적으로 이제
이거는.
네.
시작하시면, 예.
네. 어, 깨끗해지는데요? 네. 아, 알겠다. 이게 거품이 있어요?
그런 거는 이제 이물질, 이제 우유, 우유나, 뭐 이제 커피나 이런 거 바닥에 떨어졌어.
네. 이게 뭐예요, 흰색이? 이게 뭐야? 나, 야, 성규야.
에?
이게 뭐야? 나 이게 거품인 줄 알았거든?
뭐예요, 이게? 뭐예요, 이게?
여기서 우유나 커피를 쏟았을 경우에 이렇게 된대. <laughs>
아니, 거의 젖소네. 아니, 지금 우유를, 우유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아, 세탁기에 넣어요.
예.
어우, 어, 먼지가. 형, 형, 여기 이 차 안에가 중국보다 미세먼지가 많아요, 지금. 먼지가 너무 많아, 지금.
실내 다 했어, 성규야?
네, 그냥 대충 했어요, 형.
<laughs> 대충. 이 때를 보는 게 더 불편하다. 삭제하는 게 다행이다.
어.
근데 오빠는 원래 이렇게 손이 좀 느린 편이에요?
맞아. 느린 단점이 있는데 은근히 꼼꼼하고 잘 놓치지 않는 스타일. 오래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예쁘다. 맞아, 맞아, 맞아. 나 오래 볼수록 예쁜 스타일이거든.
빨리 물을 뿌려야 돼.
와. 형, 이거 기분 너무 좋아요. 어. 오, 형, 이거 너무 기분 좋아. 구석구석.
이렇게 뭔가 좀 합을 맞춰서.
어, 나, 오, 보기 좋다.
어, 좋다. 어.
약간 세차계의 듀스 같다.
<laughs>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따라다라단딴빰.
하나, 하나. 오, 너무 좋다.
이게 또 이거 마지막에 물기 닦는 게 굉장히 중요해. 하나, 둘, 셋. 밑으로 내리면서 쫙.
아, 내리. 와, 오.
아,
여기까지 본네트까지.
아, 본넷.
아, 예. <laughs> 아.
아, 미쳤다. 미쳤다.
세차 끝!
짱! 아, 드렸다. 어떠셨어요?
너 어땠어?
음, 좋게 생각하려고요.
<laughs>